14조입니다. Crawler를 통해서 웹에서 여행기 정보를 가져와 DB에 저장합니다. 이미 존재하는 여행기는 URL 주소를 통해서 DB에 저장되지 않습니다. Crawler를 통해서 가져온 여행정보 텍스트가 DB에 저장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1시간이라는 간격으로 새로운 여행기를 URL을 통해서 가져오기 때문에 새로운 여행정보를 갱신시킬 수 있습니다. 저장된 텍스트를 가지고 장소를 분석해 DB에 장소들을 저장합니다. 여행기에서 장소로 확인된 단어와 API 사용 횟수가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장소 테이블에 장소가 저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탐색 테이블에 장소 관련 단어가 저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방문 테이블에 방문 장소가 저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같은 문서는 이미 검색해봤으므로 API를 거치지 않습니다. 방문 테이블이 API를 거치지 않고도 채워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서버에서 제공하는 웹페이지를 통해서 사용자는 지도 플래시를 통해 편리하게 지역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. 검색을 통해 나온 정보는 DB에 저장된 정보를 바탕으로 출력이 됩니다. 장소를 클릭해서 장소에 대한 장소를 아코디언 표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.